밥이 이 밥을 해놓으니 김이 물씬물씬 나네. 곰취장아찌가 하루 밖에 내놨다가 이제 냉장
그것만 무슨 이밥을 하는 법을 좀 마다 하겠다.
<laughs> 냉장고 넣어놓은 거 이제 맛을 좀 보고 넣어야지. 이 밥이 아주 김이 물씬물씬 나는 게, 아이, 맛있겠네. 음. 아유, 곰취장아찌 향기도 좋고 아삭아삭한 게 맛이 끝내줍니다. 한 개 더 싸먹고. 아이고. 음, 맛있어요. 곰취장아찌입니다. 곰취를 좀 뜯어 친구들은 한 다발씩 줄라 했더니 서리를 맞아가지고 다 이렇게 돼가지고 심한 거는 이래 막 불에 댄 것처럼 꼬부라들고요. 싹 이래졌어요. 예? 서리에. 그래가지고 센 거는 못 주고 이런 건 삶아놔도 때깔이가 얼굴이가 안 이뻐요. 그래가지고 생각도 못해서 삶아 말로 놨다 먹으려 하다가 일단 뜯어가지고 장아찌를 좀 해보려고요. 곰치를 맨날 아까워서 장아찌도 못 해먹었는데 장아찌 좀 해먹고, 또 크면은 뭐 그래 이제 또 크다 보면 오월달이 돼가지고 새해가지고 뭐 주고 싶어도 못 줘요. 요럴 때 딱 줘야 되는데 올해는 틀렸습니다. 예. 이래 지고는 또 못다니는 내버리고요. 그래 해야 돼요. 나는 뭐 깐죽 수도 없고 그냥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삶아가지고 슬쩍 뒤쳐가지고 그냥 간장물에 해 부어가지고 그냥 꺼져 먹어야죠 뭐. 깻잎파리처럼 착착할 수도 없어요. 야는 삶아놓으면 뽀들이 해가지고 뭐 손에 착착 달라붙어가지고 매끌매끌해서 깐줄 수도 없다니요. 센 거를 하면은 이래 깐져가지고 뭐 물을 부으면 되는데 슬쩍 삶아내고 하면 맛이 더 낫다니요. 이 야생 곰추려가지고 센 거를 해놓으면 좀 시군 맛이 좀 있어요. 이래서 서리 맞은 곰추는 뜯어서 장아찌를 해볼랍니다. 우리 펄펄 끓을 넣고 뚜껑 덮어놨다 조금 있다가 얼른 꺼져버려요.
요럴 때 건지면 됩니다. 이제 하얀 게 하얀 게 다 없어졌지요. 없어지고 야가 이제 끓어날라고 준비를 하는데 요럴 때 불을 끄고 이제 건지면 됩니다. 여기서 더 펄펄 끓이면 나물이 그만 죽이 돼요. 슬쩍 까물테리게 데쳐가지고 건져서 헹궈서 합니다. 모래가 안 나올 정도로 깨끗하게 헹궈야지요. 아유 참 뭘 해먹자면 복잡합니다. 이렇게 장아찌를 하려면 아주 꽉 짜야지. 깐죽지는 못하고 아주 물이 안 나오도록 짜가지고 이렇게 털어서 해야 돼요. 언제 이걸 깐죽고 있겠어요. 이렇게 털어가지고 아주 꼭 짜서 보송보송하도록 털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아주 물을 아주 꼭 짜요. 아주 꼭. 내 맨손으로 이 곰취를 뜯었더니 아이 손이라고. 아 어쨌든 간에 이래 꽉 이래 꼭 짜야 돼요. 아주 물이 안 나올 정도로 짜가지고 훌훌 털어가지고 그냥 합니다. 곰치를 뜯어 삶았는데 장아찌 하는데 딴 거하고 똑같아요. 동대동으로 하면 됩니다. 간장, 식초, 설탕, 소주. 소주 이건 똘배수 작년에 담궈놓은 거. 약초 술 담궈놓은 거 있으면 좋아요. 이래 넣으면. 그래 모자리면은 소주 혼자 한 박스 사왔더니 소주 한 컵 넣고요. 뭐 나죽 넣고 어쩌고 그냥 한꺼번에 다 때려 부어서 펄펄 끓여서 식힌 다음에 부으면 됩니다. 이래가지고 건더기보다 간장이 적다 싶으면 또 여기서 감안해가지고 더 넣으시면 되고 그렇습니다. 간장을 때려놓은 거 식었으니 아이고 두 대접씩 했더니 국물이 딱 맞네요. 그래가지고 하루는 한 바퀴 내놨다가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됩니다. 드시다가 혹시 여기 뭐 허옇게 되거나 이러면 바구니에다 물을 찧어서 다시 한번 끓여서 식힌 다음에 싱겁다 싶으면 간장 좀 더 넣고 뭐 달게 드시려면 설탕 좀 더 넣고 뭐 또 아주 신 거 좋아하면 식초 좀 더 넣고 알아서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.